유대인들의 새해는 나팔절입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십사 절에 이에 바로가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낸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돌아옵니다. 요셉이 국무총리가 된 것은 오랫동안 준비해가지고 된 게 아니라 옥에 있다가 갑자기 급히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예수님께서 안 오신 것 같지만은요, 이제 온 세상은 급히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주님의 오심을 이 말씀을 통하여 기다려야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육 일 동안의 창조의 날과 또 일 년 일 일 칠천 년 계획을 생각해 봅니다. 성경은 하루를 천년으로 본다고 그 기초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시편 구십 편 사 절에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입니다. 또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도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잊지 말라는 기억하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말라기서 사 장에서도 이 종말에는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한 법을 기억하라. 그 법 중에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절대로 잊지 말라. 우리는 이 기초, 하나님의 말씀, 파운데이션이 되는 이 토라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기초를 잃어버리면은요, 이 세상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기에 적절한 온도가 아닙니다. 모든 것이 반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세상에 가잖아요. 월요일날 일 나가잖아요. 모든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도와주는 게 아닙니다. 언제나 이 세상 애굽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반대되는 것으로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초가 튼튼하면은요, 신앙생활의 이 토라의 기초가 든든히 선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얼마나 강조하셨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루를 살아도 이 천년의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 것을 이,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이것은 주님의 재림의 날을 매일매일 이렇게 우리에게 훈련을 시켜주신다 이 말입니다.
제가 공부하고 있는 이 람밤, 유대인들의 이 torah 학자들의 문헌에 의하면은 창조의 날 육 일 동안 매 하루하루가 천년이다. 이것을 가리킵니다. 또 성경에는 기록이 안, 어, 끼어있지 못하지만은 아, 바나바서가 있습니다. 이 바나바서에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옛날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하신 것은 인간의 육천 년이시고 또 하루 쉬신 것은 예수님의 메시아 왕국 시대다. 그래서 하나님의 칠천 년 계획을 바나바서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유대인들의 이 구전, 전통에 의하여 성경을 해석한 그 모임, 모음을 기록한 이 탈무드에도 똑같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칠천 년 계획을 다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타나 데베 엘리야후 가르침에 의하면 탈무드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인간 세계는 육천 년 동안 존재하도록 되어 있다. 처음 이천 년은 desolation, 토후, 히브리 말로 황폐기고, 그 다음 이천 년은 torah 번성기고, 다음 이천 년은 메시아 시대라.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아담에서부터 예수님까지의 그것을 사천으로 보고, 진짜 또 사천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들이 알아보지 못했죠. 그런데 이 전통적인 유대인들의 이 관점에서 본 칠천 년 시대는 창조에서부터 이천 년까지는 이 토라가 있기 전이죠. 그래서 황폐기로 봅니다. 이천 년부터 사천 년 동안은 이 토라가 나온 시대죠. 그래서 torah 번성기다. 사천 년부터 육천 년까지는 메시아 시대라고 했는데, 이 메시아 시대의 그 도래를 미리 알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이죠. 예수님께서 오실 그 당시 초대교회 시절에 정통 유대파들도 예수님의 오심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문헌에서 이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칠천 년은 다가올 미래다. 아티드 라보, 이렇게 칠천 년을 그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달력에 의하면 지금은 오천칠백칠십 년인데 여러 가지를 계산해 보면은요, 지금 우리가 거의 육천 년, 다시 말하면 이 년 후에, 다시 말하면 육천이 거의 끝날 무렵에 지금 여러분과 제가 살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시는 날을 처음부터 고하실 적부터 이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여러 가지 다른 코스에서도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하나님께서 천지를, 아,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을 매우 강조를 했습니다. 오늘 또 한 번 강조를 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신 이 기쁨을 맞이하고 또 이렇게 즐거워하는 이 성탄의 기쁨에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기뻐하게 되는데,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라 되어 있지만은 히브리 글자는 일곱 자로 되어 있습니다. בְּרֵאשִׁית, בָּרָא, אֱלֹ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הָאָרֶץ. 이렇게 일곱 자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곱 자 자체가 하나님의 칠천 년의 계획입니다. 그래서 성전에 딱 들어가면 메노라가 있습니다. 메노라가 총 촛대가 몇 개입니까? 가운데 하나가 있고 오른쪽으로 셋, 왼쪽으로 셋. 이 메노라 등이 일곱 개입니다. 이 가운데 등이 제일 높은 것은 이것은 servant lamp. 이 servant lamp이라는 건 이 가운데 불이 있어야만 오른쪽 여섯 불, 아니, 세, 왼쪽 세 불이 불이 켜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운데 불로 불을 켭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입니다. בְּרֵאשִׁית, בָּרָא, אֱלֹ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 이 글자 하나하나를 일곱 가지로 일곱 단어로 하셔가지고 칠천 년의 계획을 세우셨는데 이 안의 내용도 놀랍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성탄의 기쁨을 우리가 누리는 이것을 바탕으로 볼 적에 몇천 년에 오셨습니다.
사
천년이 지나고 이천 년이 지나고 삼천 년이 지나고 사천 년 지나고 예수님의 초림은 사천 년입니다.
초림
그래서 그 가운데 글자, 이 가운데 글자가 하나, 둘, 셋, 네 번째 글자, 이 가운데 이 알렙과 탑, 에트, 이것이 영어 성경에는 기록이 안 돼 있습니다.
알레프 단어
한국 성경에도 기록이 안 돼 있습니다.
히브리서
그런데 오직 하나님의 기초의 말씀을 기록한 히브리 성경만이 이 네 번째 글자 알렙탑, 이것이 기록이 되었는데 이 알렙탑은 알파와 오메가 되신 예수님을 말합니다.
알파 오메가
여기에 크리스마스의 스토리 숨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천 년에 오신 사실을 여기서 태초부터 말씀을 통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언제 다시 오십니까? 또 이천 년이 지나야죠. 그래서 그 다음 알렙 탑이 오냐면은 오천 년, 육천 년, 여섯 번째 글자에 또 알렙 탑이 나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번에 알렙 탑, 알파 오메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여섯 개 알렙이 있죠. 여기 첫 번째 알렙 있고, 두 번째 알렙 있고, 세 번째 알렙 있고, 네 번째 알렙 있고, 다섯 번째 알렙 있고, 여섯 번째 알렙 있고, 이게 여섯 번째 있고 일곱 번째 알렙, 아, 아닙니다. 이게 다섯 번째 알렙이고 이거 여섯 번째 알렙입니다. 알렙은 여섯밖에 없습니다. 알렙은 하나님을 말하죠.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도 여섯 번째 알렙 탑이